하나님 말씀 듣자. 말씀 맛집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다 같이 everybody
얘들아, 말씀 들으러 가자.
오늘 무슨 말씀이래? 빨리 와. 그만 떠들어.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 말씀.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에 힘을 주어 나를 강하게 하셨나이다. 아멘. 기도하면 하나님이 지켜 주세요. 바울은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로 가는 큰 배에 올라탔어요. 이 배에는 죄수들과 그들을 감시하는 병사들, 배의 선원들까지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이 더 타고 있었어요. 죄를 짓고 끌려가는 사람들, 그리고 로마 황제를 만나기 위해 스스로 죄인이 된 바울이 탄 배니 무엇이 편했겠어요. 잠을 자기도 앉아있기도 밥을 먹기도 불편했지요. 당시 바울과 사람들이 탄 배에는 모터도 없었어요. 그래서 배가 빨리 가려면 바람을 잘 만나야 했지요. 배에 타는 기간이라도 짧으면 고생이 덜했겠지만 배가 출발하여 항구에 도착할 때까지 바람을 타지 못해 평소보다 여러 날이 더 걸렸어요. 배 위에서 몇 주를 몇 달을 보내는 생활은 무척 힘들었어요. 로마로 가는 길은 멀고도 험했지만 바울은 이 모든 어려움을 겪더라도 로마 황제 앞에서 예수님을 전하고 싶었어요. 배는 항구를 떠나 다시 출발하여 바다 한복판에 떠 있었어요. 그런데 얼마 뒤 큰 폭풍이 불어왔어요. 하늘은 갑자기 어두워지고 사람들은 너무 놀라 비명을 지르며 서로 부둥켜 안았어요. 눈을 뜰 수 없을 만큼 강한 바람이 불었어요. 파도가 바람과 만나 무서운 소리를 냈고 금방이라도 배를 뒤집을 듯이 움직였지요. 선원들은 배에 실린 모든 짐을 바다로 던졌어요. 로마 병사들도 두려워서 몸을 떨었어요. 배에 탄 그 누구도 폭풍 앞에서는 용감하지 못했어요. 아니, 순식간에 죽음의 공포로 가득 찼죠. 그렇게 꼬박 사흘 동안이나 배는 큰 폭풍과 싸우고 있었어요. 이대로 모두 죽을 것이라는 절망과 배고픔과 목마름에 지친 사람들이 울고 있었어요. 그때 바울이 자리에서 일어나 사람들을 향해 말했어요.
여러분, 안심하세요. 배는 더 버티지 못하고 부서지겠지만 여러분 중 누구도 죽지 않을 것입니다. 어젯밤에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왔었습니다. 그는 내가 로마 황제를 반드시 만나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배에 탄 모두를 나와 함께 살려주겠다고 하셨음을 알려주고 갔습니다. 나는 내게 말씀하신 대로 이루실 하나님을 믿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한 섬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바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다시 정신을 차리고 버텼어요. 그리고 며칠이 못 되어 바울과 배에 탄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목숨을 구하게 되었지요.
바다 위에서 만난 폭풍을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열심히 기도하던 바울도 다른 사람들과 함께 폭풍을 겪었어요. 이처럼 기도를 해도 기도를 하지 않아도 어려움과 위기는 때때로 우리를 찾아와요. 그래서 겉으로 보면 기도를 해봤자 아무 소용도 없는 것처럼 여겨지기도 해요. 자전거나 오토바이를 탈 때, 공사장에서 일을 할 때나 탐험을 할 때 머리를 보호해주는 헬멧을 한번 생각해보세요. 평소에는 헬멧을 쓰건 쓰지 않건 다를 것이 없어 보여요. 답답하고 덥기만 할 뿐인 것 같죠. 하지만 사고가 일어나면 어떤가요? 헬멧을 쓴 사람과 쓰지 않은 사람의 상황은 크게 달라져요. 헬멧을 써서 보호받은 사람보다 헬멧을 쓰지 않아서 보호받지 못한 사람이 훨씬 더 크게 다치고 자칫하면 목숨을 잃게 돼요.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평소에는 기도하지 않는 사람과 기도하는 사람이 다를 것이 없다고 착각하기 쉬워요. 그렇다고 평소에 기도를 가볍게 여기면 위기를 만나는 순간에 크게 흔들리게 되어요. 반면 기도하는 사람은 헬멧을 쓴 사람처럼 자신이 보호받았다는 사실을 확실히 깨닫게 되지요. 마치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말이에요. 기도를 통해 우리는 세상에서 제일 멋지고 강하고 안전한 보호막을 갖게 돼요. 언제 어디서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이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 기도하면 더욱 강해지고 해결하는 힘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은 바로 이런 의미예요. 그래서 날마다 기도해야 한답니다. 기도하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기도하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게 되고, 기도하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확실히 깨닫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항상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날마다 바울처럼 기도하는 멋진 어린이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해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늘 우리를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앞으로 우리는 더 기도하고 더 순종하는 바울 같은 어린이가 될래요. 기도를 통해 힘을 얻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어린이로 살아가겠습니다. 우리의 결심과 믿음의 다짐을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